일찍이 토르당 왕과 열두 기사들은 큰 희생을 치르며 니드호그를 물리쳤다.
이래 밤낮으로 이어진 사투 끝에 왕은 죽고 열두 기사도 반수가 목숨을 잃었지요.
이 한 몸 희생한들 어떠하리. 천년의 악연을 끊기 위한 일이다.
긴 여행이었어. 잃은 것도 많고 괴로워하기도 했지.
용들이 또 움직이는가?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나는 기사로서 싸울 것이다. 용을 사냥하는 자, 용기사가 되어서.
야만신은 별의 생명을 좀먹는 괴물이다. 무슨 수를 써서든 신을 말려야 해.
나나모 폐하께선 어쩌면.
로로리토, 너희놈!
검은 장막 숲에 계신 대정령이시여, 헤매는 영혼을 찾아주소서.
역시 당신은 사람들을 비추는 희망의 등불이에요.
그만둬. 이 녀석이나 나나 그런 말 들으려고 싸우는 게 아니야. 마대륙. 그곳에서 이 손으로 모든 것을 끝내겠어.
아시, 놈들은 혼돈의 씨앗을 뿌리는 존재지.
하는 수 없군. 초월하는 힘의 진정한 사용법을 보여주마.
나는 네가 되고.
우리는 하나가 되리니.
빛의 전사는 힘이 너무 커졌어. 신의 영역에 다가갈 정도로. 그러니 이제 너희가 나서야겠다. 어둠의 전사여.